슈반라이프입니다. 금일 나이키 멤버스데이가 시작되는 날이죠. 제가 궁금해서 들어가 봤더니 그나마 살만한 게 조던 1 Low Black Toe였는데 제가 10시에 들어갔다가 12시에 다시 접속해 봤을 때 285까지 쫙 살아 있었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285가 사라지고 오후 3시에 제가 체크했을 때 280 사이즈가 좀 사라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멤버스데이 29일날 제일 그나마 핫했던 건 조던 1 Low OG Black Toe였던 것 같습니다. 기존의 할인가에다가 카카오페이 할인 그리고 멤버스데이라고 이제 프로모션 코드를 넣어서 사면은 10만 5천원대인가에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black toe를 싸게 사야겠다 하셨던 분들한테는 진짜 괜찮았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내일 왕건이가 하나 다가옵니다. 저희한테 트래비스 스캇 신발이 나오죠. 트래비스 스캇 신발이고 원가는 보니까 23만 9천원이거든요. 제가 이 모델을 보니까 와, 이 모델은 진짜 트래비스 스캇이 아니면 살릴 수 없었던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생긴 모델은 보통 <laughs> 아울렛에서 보기 마련이죠. 아울렛에서 세일을 해줘도 정말 안 살 것 같은 그런 모델인데 우리 트래비스 스캇 형님이 아주 그냥 불씨를 지펴놨습니다. 궁금해서 이제 크림이라든지 스탁엑스에 들어가 봤어요. 가격이 얼마인가. 제 사이즈 기준 US 10 사이즈 기준으로 100만원대 팔리고 있더라고요. 스탁엑스는. 크림은 보면은 누가 판매 입찰을 걸어놓긴 했어요. 발매되기 전이니까 좀 비싸게 올려놓긴 했는데 구매 입찰 걸린 거 보니까 거의 50만원대? 그 정도이더라고요. 근데 이거 누구야? 판매 입찰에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 1억에 올려놓으신 분 있으니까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, 여러분. 이런 분들은 진짜 페널티 한번 세게 한번 먹어줘야지 이런 짓을 안 하죠. 그러니까 내일 물량이 풀리고 배송을 받아보신 분들이 직접 판매를 하게 되면 지금 즉시 구매가보다 조금 낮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당첨 꼭 되십시오. 이번 멤버스데이 때는 딱히 살만한 게 그렇게 없었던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. 5월달 초까지 멤버스데이가 진행되는 만큼 그 안에서 원했던 아이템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저는 슈반라이프였습니다. 바이.